안녕하세요. 디지로그 에디터 비스타입니다. 9월 13일 정식으로 배포된 watchOS 9 새로운 기능 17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운동 앱 대폭 개선. 이번 업데이트에서 가장 큰 변화는 운동 앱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단순한 업데이트 이상으로 거의 새로워졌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변화입니다. 운동 기록을 위해 애플워치를 사용하시는 분들께 정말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다양한 수치 추가. 운동 현황을 사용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원하는 운동에서 더보기를 누르신 후 자유 목표 수정을 누르시면 운동 현황이 있습니다. 보기 편집에 다양한 수치가 추가되었고 원하는 방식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 수치 항목을 원하는 항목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아래로 내리시면 심박수 영역, 스플릿, 구간, 고도, 활동량 중 원하는 수치를 포함해 주시면 스크롤을 통해 운동 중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달리기 자세 수치. 애플워치 SE6 및 이후 모델에서는 보폭 길이, 지면 접촉 시간 및 수직 진폭을 포함한 달리기 자세 수치를 모니터할 수 있습니다. 다양해진 자유 목표 설정. 사용자 설정 운동 기능을 통해 시간, 거리 또는 자유 목표를 원하는 수치로 설정하여 반복적인 인터벌 세트로 자신만의 운동 루틴을 만들 수 있습니다. 페이스메이커 기능 추가. 페이스메이커 운동 기능을 통해 목표 페이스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멀티 스포츠 추가. 멀티 스포츠 운동은 수영, 사이클링, 달리기를 자동으로 감지하여 자동 전환하며 기록합니다. 철인 3종을 하시는 분들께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알림 사용자화. 이제 페이스, 심박수, cadence, 시간 등의 지표에 기반한 운동 알림을 사용자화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운동 강도를 설정하고 그것에 도달했을 때 알림을 받을 수 있으므로 원하는 수치의 심박수를 설정하여 고강도 인터벌 운동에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영 킥판 영법 감지. 수영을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발차기 운동을 많이 해도 그동안 애플워치가 인식하지 못해 많이 억울했습니다. 이제 수영 운동 시 킥판 영법을 자동으로 감지하여 기록합니다. 스울프 지표. 수영 스트로크 횟수와 랩 타임을 바탕으로 스울프 지표를 자동으로 계산해 줍니다. 이제 수영 효율성을 모니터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데이터 정확도는 아직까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전력 모드, Always on Display와 자동 운동 감지 등과 같은 일부 백그라운드 기능이 일시적으로 비활성화되지만 사용자 경험 제약을 최소화하며 최대한 배터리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수면 앱 대폭 개선. 기존보다 더 디테일하게 수면 단계를 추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속도계와 심박수 센서 데이터를 통해 렘 수면, 코어 수면, 깊은 수면, 비수면 시간을 감지할 수 있으며 아이폰의 건강 앱을 통해 더 디테일한 분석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면 데이터 더보기, 수면 단계에서 각 항목별 시간 및 퍼센트도 확인할 수 있고 비교해서 시간대별 심박수, 호흡수도 확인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업데이트에서 운동 앱 다음으로 가장 만족스러운 변화입니다. 건강 앱 수면에서 아래로 내리시면 숙면을 취하는 방법이나 수면 단계 이해하기도 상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읽어보시면 기록된 데이터를 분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투여 중인 약 일정 확인 및 기록. iOS 16 새로운 기능 영상에서 안내드렸던 것처럼 건강 앱에서 투여 중인 약을 추가해 주시면 애플워치를 통해 투여 시간 알림을 받을 수 있고 투여 일정을 워치를 통해 바로 기록할 수 있습니다. 영양제를 까먹지 않고 챙겨 먹기 위해 정말 유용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생리주기 이상 패턴 알림. 사용자가 기록한 생리주기의 희발월경, 생리불순, 연장월경, 지속적인 점상 질출혈형의 패턴이 관측되면 생리주기 이상 패턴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해외 로밍, cellular 모델의 경우 해외 로밍을 지원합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캘린더, 이제 워치 캘린더에서 이벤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저녁 약속 뿐만 아니라 빠르고 쉽게 일별, 주간, 월별 보기가 가능합니다. 나침반 앱 새 단장. 새로운 나침반 앱에서는 더 자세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워치 페이스 추가, 메트로폴리탄, 음력, playtime, 천체 페이스가 추가되었습니다. 음력 페이스에서는 중국력, 히브리력, 이슬람력 중 원하는 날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음력 날짜가 필요하신 분들께 유용한 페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나이키 페이스 추가. 나이키 에디션이 아닌 애플워치에서도 이제 나이키 페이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소개드린 기능 외에 자신이 알고 있는 watchOS 9에 유용한 기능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watchOS 9의 새로운 기능 17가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해주시면 최신 IT 리뷰, 정보 사용 팁을 빠르고 쉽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디지로그 에디터 비스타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